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찬송가 온갖 좋은 것이 당신 것이옵니다.
내 주를 영원히 찬양하고 그에게 감사드릴지어다. 한껏 정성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어다.
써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는 사랑을 전하며 절망이 있는 곳에는 희망을 심게 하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다툼이 있는 곳에는 일치를 이루며 슬픔이 있는 곳에는 기쁨을 심게 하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이해를
받기보다는 이해를 해주며 사랑을 받기보다는 사랑을 하게 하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있거든요. 자, 1번 보세요. 2번. 일루미나 자매님. 이영순, 카타리나 13번. 과연 누구의 손에? 5번. 정병자 마리레나 자매님 7번. 조영남 아니에스 자매님 28번.
그렇게 오시더니
29번. 예, 30번. 9, 25번. 와! 영천구역 26번이구나. 와! 김건 아니에스. 자, 이동원 사도 요한님이 유은이 프란치스카 자매님 앞에서 늘 잡수실 치킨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프라다? 만데이 치킨. 예쁜 치킨.
네네 치킨입니다. 자, 비 오는 날 욕하면서 입는 속옷 브랜드는 무엇일까요?
비너스.
BYC입니다. 전주 비빔밥보다 늦게 나오는 비빔밥은?
지난주 비빔밥!
19만.
19만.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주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지요? 울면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울어서.
울면 울어서.
먼저 부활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해야 할 것은 삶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 만나야 합니다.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야지 사실은 각자에서 그 성소를 내가 하느님께 서약한 그 서약을 충실히 살고 있는 우리들은 조금 더 본인이 서약한 바 다시 한번 좀 뒤돌아보고 좀 기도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